음, 싫어. 싫어, 싫어. 아무것도 하기 싫어.
넘어가요.
알레이.
나 명령어로 여기 알레이 많이 줄게.
안 돼! 어.
아니 치지 말고 우클릭으로 주라고.
아, 미안해. 알레이, 미안해.
<laughs>
알레이, 미안해. 미안해, 미안해. 이거 가져와. 갖고 올 거면 좀 큰 거를 원해야 될 것 같아.
너 다이아몬드, 에메랄드 이런 거지?
우리 알레이 감금하러 가볼까? 아, 들어가. 일로 들어와.
막아드릴까요?
일단 다이아 이렇게 좀 줄게. 아니, 나는 빠져나가야 돼.
아, 얘네 이거 버그 아닌 버그 하나 알려줄게. 이거 보면은 얘네 있잖아.
어, 저,
아니야, 그렇게 하면 물이 너무 퍼지잖아. 얘네 빙글빙글 뒤에서 돈다? 미미.
왜 저래?
몇 마리를 소환해도 돌아. 몰라, 이건. 이게 뭔 버그인지 몰라.
넘어가요.
그렇게 하면 터져. <laughs>
와우, 벌레들 같아. <laughs> 금주는 벌레?
금 뿌린다, 금 뿌려.
나는 좋다 생각해.
어? 그거 봤어. 어디냐? 그 뭐지? 그 가오나시? 얘?
응, 맞아.
아, 맞아. 금조각 주는.
많이 있으면은 금을? 오.
오!
와우, 이게 몇 개야?
<laughs>
몇 개를 준 거야? 더 있니? 혹시 얘들아? 더 있니?
와, 금조각 주세요, 금조각. 와, 팬이에요, 팬. 저도 팬이에요.
오.
오!
<laughs>
이 정도면 팬이 돈 주는 건데, 거의.
현실온.
현실.
알레이랑 이번에 업데이트에서 제일 무서웠던 게 소리를 너무 실제처럼 해가지고 사람들 다 무섭다고 했거든.
제일 잔인한 사람이야.
잠시만 놀고 계세요. 저 잠깐 햇반 한 개만 데워올게요.
네. 완료.
가벼운 집밥을 만들었는 여긴 어디야?
<laughs> 상점이야, 상점.
응? 상점이라고?
네.
상점이면 상인이, 아, 내가 상인이야?
어?
심지어 이거 창고도 안 열리게 해놓고선. <laughs>
물건 많이 파세요. 거기 표지판이 좀 써있는데 그건 무식하시면 됩니다.
판이 써있어요. 음.
<laughs>